네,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멘토온 박성원입니다. 저는 서울관광고등학교 우리 2학년 학생들 전체 학생들의 초임교사의 진로 4차 실습과 직업인 특강 2차 실습, 총 6차 실습을 잘 마치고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선생님들 뒤에 보이시는 풍경처럼 조금 여유 있고 넉넉한 그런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빨간 운동화 멘토온에서 준비한 오늘의 아침 편지 시즌2 아침 편지는 바로 기차입니다. 선생님들, 저는 서울에서 나고 자라면서 경상도 캠퍼스 멘토에 있었을 때 경상도 부산에 센터장으로 해서 실제 이제 지사도 운영해보고 하는 전국을 수업을 다니면서 우리 아이들 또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인사드리면서 기차를 많이 이용하곤 하는데요. 이전에 선생님들 기억나시죠? 무궁화호, 누리호, KTX, 서해 금빛열차 또 최근에 이제 보았습니다. 모든 기차를 타고 가는 과정들, 여정들이 먼 곳을 향해 간다. 혹은 가족과 친구와 연인과 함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여행을 떠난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은데요. 코로나19로 인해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들도 그러시고요. 많이 멀리 기차를 타고 여행 가는 거는 조금 제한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아침 편지 영상과 해설이 있는 아침 편지에서는 기차를 주제로 우리 아이들이 매우 관심을 가졌으면 하는 기차 모형 만들기의 장인 영상을 한번 찾아서 보내드렸고요. 또한 세계에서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제 마음속에서는 가장 이쁜 간이역, 화본역에 대한 소개 영상도 담았습니다. 저도 올해 2021년도에 화본역이 운영을 하고 내년부터는 운영을 안 한다, 못할 수도 있다라는 소식을 접하고 올해 안에 꼭 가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역인데요. 우리 아이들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가보고 그 안에 풍경과 역사 그리고 이야기가 살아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가슴속에 잘 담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선생님께 보내드린 오늘의 꿀팁 영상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기차 여행에 대한 영상과 기사와 그리고 해외여행 가고 싶은 마음 크실 분들도 많으실 거라 사료됩니다. 스위스로 떠나는 기차 여행 긴 영상, 1시간 가까운 영상도 같이 보내드렸습니다. 선생님들의 마음속에 제가 늘 기차역에 도착했을 때마다 느끼는 설렘과 감동, 여유와 새로움을 접하는 뿌듯함, 설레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그 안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그런 행복하고 풍요롭고 여유롭고 따뜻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아침 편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일 아침 편지로 해설이 있는 <laughs> 아침 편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늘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소통드리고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요. 교육 현장에서 또 아침 편지 메일을 통해서 또 저희의 어떤 소식지나 또 강사님들 통해서 빨간 운동화의 따뜻한 멘토들의 교육기업 멘토온과 빨간 운동화의 걸음걸음이 잘 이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십시오.